힘이 필요해. 이승을 떠도는 망자들의 영혼을 저승으로 편히 보내기 위한 힘. 사슬?
경험이 부족해서 안 되는 게 아니라고. 애송이도 상관없다는 손님도 있으니까. 근데 넌 애송이보다 못해. 보면 알지.
뭐라고요?
뭐가 보이지? 내 옆에 말이야. 아무것도 안 보이지? 보이게 되면 그때 다시 와. 그게 최소한의 조건이니까.
그 당시 난 여권을 가지고 있어도 표 사는 법조차 알지 못하는 여행의 초보자나 다름없었다. 왜냐하면 난 그때까지 세상의 비밀을, 낸을 전혀 몰랐기 때문이었다.
음, 넌 구연화계로군. 오라를 물질로 만드는 게 특기인 셈이지.
구현화계?
뭐야, 불만인가 보지?
내가 원한 건 강화계였는데.
네가 본래 타고난 성질이 구연화계인 걸 어쩌겠어. 이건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게 아니야. 네가 가지고 있는 본성을 철저하게 파악해서 네 능력을 최대한 살리는 수밖에 없어. 자, 한 달간 구연화계 하추를 수련한다. 훌륭해. 한 달 만에 이만큼 구연화계 능력이 향상되다니. 너 정도 재능을 가졌으면 구연화계 능력을 완벽하게 습득해내는 건 그저 시간 문제야.
내 가르침은 여기까지다. 크라피카, 마지막 헌터 시험 합격이다.
마지막 헌터 시험?
그래, 넨을 터득하는 것. 헌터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요건이지. 오늘로 넌 졸업이야. 어디에 가든
안 돼. 난 헌터가 되기에 강해지려는 게 아니야. 혼자서 맞설 수 있는 힘이 필요해.
힘이 필요하다고?
난 강력한 힘을 원해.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강화계에 내 능력이 필요하다고!
불가능해. 넌 강화계를 완벽하게 터득 못해. 이게 구연화계인 네가 다른 능력을 습득할 확률이야. 아무리 재능이 있다고 해도 자신의 계통이 아닌 능력을 완벽하게 습득할 수는 없어. 자신의 계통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습득률은 떨어지지.
왜 특질계는 영 퍼센트지?
특질계란 건 특수한 능력이야. 배우고 싶다고 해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란 거지. 대개는 유전이거나 특수한 환경에서 성장한 게 원인이 되는 특이한 능력이거든. 왜 이 위치에 있냐 하면 후천적으로 특질계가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게 양옆에 구연화계와 조작계이기 때문이야. 그렇게 보면 넌 아직 가능성은 있어. 그런 말 했었지. 혼자서 맞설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고. 그러기 위해선 네 말대로 강화계의 능력을 습득하는 게 최우선이야. 네 판단은 정확했어. 공격, 방어, 치유를 가장 효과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게 바로 강화계니까. 하지만 넌 구연화계이기 때문에 강화계의 기술이나 위력을 반 정도밖에 습득할 수 없어. 그게 현실이다. 예외는 없어. 강화계는 딱 떨어지는 수식으로 쉽게 설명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네가 강화계 능력을 백 퍼센트 익힌 넨 능력자와 싸울 경우 그 녀석이 원래 지닌 펀치력을 백 퍼센트 넨 능력으로 강화해서 전력을 다해 때린다고 하면 그건 즉 이렇게 돼. 하지만 너의 넨 능력으로는 육체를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강화시킬 수 없어. 결론적으로 네가 공격을 막아도 넌 사십 퍼센트의 타격을 입게 돼. 승산이 없어. 물론 이건 가장 단순화된 수식이야. 힘의 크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컨디션에 따라서도 크게 좌우돼. 대결 장소나 상황에도 영향을 받지. 넨으로 들어가면 더욱 복잡해져. 환희, 광기, 비애, 공포, 증오, 희열, 수치심, 각오. 인간 내면에 있는 모든 감정이 넨에 영향을 끼친다. 때론 백 퍼센트 이상의 힘을 발휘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전투에 있어서만큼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아. 능력 이상의 힘을 쓰면 반드시 나쁜 여파가 미치게 되지. 그건 약점이나 치명상으로 직결되기도 한다. 항상 이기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힘이 필요하다.
구연화계 능력자가 안정적인 힘을 지닌다고 할 때 강화계 능력을 완벽하게 습득한 자와 싸워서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문제, 뭐든 벨 수 있는 칼, 구현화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
이유는?
인간이 가진 능력의 한계를 벗어나니까.
음, 구현화 능력을 완벽하게 익힌다 해도 모든 걸 구현화할 수는 없어. 아주 튼튼하고 잘 드는 칼이라면 구현화가 가능해. 하지만 그럴 바엔 차라리 명검을 사는 게 낫겠지. 힘 낭비니까. 실제로 존재하는 걸 구현화한다면 쓸모있는 무기는 될 수 없고, 그렇다고 인간의 능력을 벗어나는 걸 구현화할 수도 없어. 그만큼 구현화계 능력은 전투를 할 때 허점이 많을 수 있다. 그 반면에 형태만 잡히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도 있지. 결국 대답은 긍정도 부정도 될 수도 있다는 거야. 무엇을 구현화할지는 신중히 생각해서 최선의 것을 찾아내야 돼. 크라피카, 너라면 뭘 구현화하겠나?
어?
안녕. 실례 좀 할게. 어,
어,
아, 고마워.
아닙니다.
근데 행선지가 어디야?
꼭 대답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 하지만 여행하다 보면 길동무도 필요하다잖아. 이렇게 같은 칸에 마주보며 가게 됐는데 이것도 다 무슨 인연이 아닐까?
아니요. 지금 나한테 인연을 맺는 일 따윈 필요 없어. 지금 필요한 건 목적을 위한 강한 의지와 힘. 그것뿐이야.
사슬?
그래. 사슬이 좋겠어. 구연화계란 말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른 거야.
사슬이라. 왜 하필 사슬이지?
본래는 사슬에 묶여 저승에서 꼼짝 못해야 할 녀석들이 이 세상에 나와 활개를 치고 있으니까.
그런가? 내 눈엔 뭔가에 묶여 빠져나오지 못하는 건 오히려 너 같아 보이는데.
네 녀석이 뭘 알아!
네 녀석! 야, 거기서! 이봐! 난 네 사부라고! 좀 존경 못해? 야! 얘기 안 끝났어! 무시하는 거야?
아무도 이해 못해.
야, 크라피카!
이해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난...
표 검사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실례합니다. 어,
신분 증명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헌터 카드를 제시하는 건데 조사하지 않을 거요?
어, 살펴보겠습니다. 진짜군요. 돌려드리죠. 실례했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복수를 위해서인가? 어떻게 알았냐는 표정이군. 잘 알지. 어찌됐든 난 네 사부니까. 그만 잊어. 복수란 건 부질없는 짓이야. 지금 네 모습은 복수란 거미줄에 걸려서 옴짝달싹 못하며 괴로워하는 나비 같아.
근데 왜 그렇게 차갑고도 슬픈 음색이지? 그 사슬에선 고독하면서도 아주 강한 의지를 품고 있는 소리가 나. 미안해. 직업상 소리에 민감해. 그냥 점 같은 거야. 신경 쓰지 마.
구현화 능력은 무슨 마법 같은 게 아니야. 낸을 통해 오라라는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한 공간에 머물게 만드는 엄연한 물리 현상의 하나야. 결국 물질이란 건 전자에너지의 소용돌이에 불과할 뿐이야. 무한대에 가까운 수의 물질이 한데 모여 물체라는 정적인 존재가 되는 거야. 네가 직접 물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집중력과 형상화 능력이 필요하다. 특히 금속처럼 고분자 배열로 구성된 걸 만드는 게 가장 힘들지. 하긴 이런 말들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어. 자, 느긋하게 하라고. 네 직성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지. 나도 사부로서 책임감을 느끼니까.
비가 내릴 것 같아.
밤비는 사람을 울적하게 해.
조금은 회복된 것 같구나. 가끔은 오기 부릴 필요도 있지만 정도껏 해야지. 자기 몸이 망가지고 나면 복수고 뭐고 의미가 없잖아.
네 녀석은 이해 못해.
동족을 위해, 동포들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블랙리스트 헌터를 치마. 헌터 위원회에서 입수한 네 개인정보야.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라고 말하고 싶나? 하긴 세상엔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도 있긴 하지. 절대 끊어지지 않는 사슬은 만들 순 없지만 절대 가깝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 있어.
정말이야? 어떻게 하면 되지? 사부!
정말 얄미운 녀석이야. 이럴 때만 사부라고 부르다니.
사부!
네네.
제약과 서약. 제약을 만들어 마음속으로 서약한 거야. 꼭 준수하겠다고. 제약이 가혹할수록 네가 쓰는 기술은 폭발적인 위력을 발휘하게 되지. 이건 내내 기본적인 성질이야. 제약과 서약이 너의 능력의 발판이 돼서 상승 효과를 일으키는 거야. 어떤 건지 감이 잡히지? 궁지에 몰린 쥐가 고양이를 무는 거랑 비슷해. 잠재의식이 발현된 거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네가 만든 사슬에 제약을 걸어 서약을 지킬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한 가지만 기억해둬. 이건 아주 불안정한 기술이야. 양날의 검. 만약 서약을 어기게 되면 그 반대급부로 내 능력 자체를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걸 명심해라.
어, 지금 누군가 당신을 노리고 있어. 헌터 카드를 노리는 암살자들 같아. 인원은 여섯 명. 심장박동이 규칙적인 걸로 봐선 상당히 노련한 프로들이야.
여섯 명이라고요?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인원수까지 몰랐는데. 당신한테 피해는 가지 않을 테니 걱정 말아요. 내 목적은 거미들을 붙잡아 동족들의 붉은 눈을 되찾는 것. 붙잡으면 절대로 놓치지 않을 사슬을 원해. 목표물은 거미면 충분해.
목표물 외엔 사용하지 않겠다는 건가? 조금 약한데.
끝까지 들어. 그건 전제 조건에 지나지 않아.
어떤 제약을 걸 거지?
목숨을 걸겠어.
어,
당신 말이 맞았어요.
어, 네.
정확한 상황 판단 능력과 신속한 행동력. 녀석들은 프로였어요. 당신 덕분에 일격에 물리칠 수 있었어요. 고마워요.
별 말씀을요.
합격이야. 놀랍군. 불과 육 개월 만에 낸을 습득할 줄은 정말 몰랐어.
날 기억하는 건가요?
그럼 이곳을 찾아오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 그때 네가 찾아온 이후로 지금까지 방문객은 딱 한 명뿐이었어. 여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찾기 힘들다고. 그래, 어떤 고용주를 원하는 거지?
요크신에서 개최될 경매에서 시선을 끌만한 소장품을 가진 인물이면 돼요. 업무 내용은 상관없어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의뢰인은 그만큼 요구 조건도 까다롭다고. 헌터로서 일한 경력이 없는 널 고용하진 않을 텐데. 세 명 있어. 네가 내건 조건에도 맞고 경력 불문, 면접으로 판단하겠대. 세 명 모두 신병 경호를 의뢰했군. 자, 누구로 할래?
여기요.
아, 고마워. 아, 그쪽 덕분에 아주 스릴 넘치고 즐거운 여행이 됐어. 역시 여행엔 길동무가 필요한가 봐.
여행엔 길동무. 그럼 여기서 인사하죠.
어디선가 다시 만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바람이 내게 그렇게 속삭이고 있어.
난 싸워야만 한다. 이제 그 누구의 힘도 빌리지 않아. 의지할 수 있는 건 오직 나 자신의 힘. 그러기 위해서 난
미츠고모, 할 얘기가 무진장 많아. 아, 얜 키루아. 헌터헌터 다음 이야기 다녀왔습니다. 어서와. 난 키루아. 이제 정말 푹 쉬겠구나.